저는 항상 그 햄스트링이랑 발목이 되게 약점인데, 아, 아, 이, 이 전체를 말하는 거였군요.
이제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네, 햄스트링 좀 뻐근하신가요? 요 장경. 그렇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연세하나병원 도수재활센터입니다. 저는 여기서 도수치료를 하고 있는 물리치료사 천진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마라토너이자 유튜버인 매드사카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매드사카나님 영상을 좀 몇 개 봤는데 맨발로 마라톤 하시는 영상하고 또 군대 슬리퍼도 착용하시고 깜짝 놀라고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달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신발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무릎이라던가 발목 그리고 골반 이런 데 혹시 뭐 통증이 많이 있진 않으셨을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무릎이 좀 뻐근하거나 아니면은 발목이 좀 경직된 느낌이 들은 상태에서도 계속 이제 마라톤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그 부하를 관절에서 부담을 하게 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퇴행성 관절염이나 장경인대 증후군 같은 질환들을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저는 근데 그런 이상한 신발 신고도 하고 맨발로도 뛰고 하는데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이게 발생이 되는 건지.
대퇴슬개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근육 불균형이 이제 생기더라도 그게 통증이 나타나지 않는 수준에서는 잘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뛰다 보면은 무릎이 좀 이렇게 뻑뻑한 느낌이 나거나 갑자기 앉았다 일어났는데 무릎뼈에서 이제 좀 클릭음이 굉장히 크게 난다거나 아니면 통증이 있거나 이렇게 되면은 이제 불균형이 좀 더 심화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렇게 계속 달리다가 보면 뭐 신발을 좀 불편하게 신으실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아무래도 근육이 골고루 힘이 들어가는 게 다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일단은 먼저 뭉치게 됩니다, 근육이. 근데 그것들이 이제 지금은 하룻밤 자고 나면 회복이 금방 되지만 회복이 되는 속도보다 근육이 뭉치는 속도가 더 빠르게 되면 이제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아, 저는 항상 그 햄스트링이랑 발목이 되게 약점인데
지금 햄스트링이 아프시다고 하셨었는데 양쪽이 다 아프신가요? 한쪽이 아프신가요?
양쪽이 다 아픕니다.
달리기를 하실 때 아프시나요? 하시고 나셔서 아프시나요?
할 때도 아프고 하고 나서도 아프고 지금도 아픕니다.
네. 어, 아, 지금도 아파요?
네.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좀 서서 우리가 지금 무릎 상태나 이제 골반이나 발목까지 전체적으로 좀 한번 볼 건데요. 정면 상태에서 좀 볼 거고요. 지금 이렇게 서 계실 때는 통증이 없으신가요?
뻐근한 정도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뻐근한 정도?
네.
자, 발을 살짝 십일자로 한번 놔보시고요. 골반 넓이 정도로 약간만 벌려볼게요. 달리기를 많이 하셔서 그런지 대퇴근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으신 상태네요. 어, 그 상태에서 우리 스쿼트 하듯이 살짝만 한번 앉아볼까요?
요때 혹시 허벅지 쪽에 통증이 있나요?
햄스트링 조금 아픕니다, 지금.
네. 지금 이렇게 서 계실 때는 괜찮아요?
뻐근한 정도 서 있으면.
그러면 지금 서 있을 때도 햄스트링에 통증이 있다는 건 굉장히 지금 그쪽에 스트레스가 지금 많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제가 무릎을 잡고 이렇게 한번 펴보라고 말씀할 거거든요. 자, 한번 펴서 한번 힘줘 보실게요. 제 손을 한번 밀어볼게요. 쭉. 네. 요때 혹시 통증이 있나요?
없습니다.
어, 오케이. 자, 이번에는 반대로 구부리는 힘을 한번 줘보세요. 네, 햄스트링 좀 뻐근하신가요?
예, 좀 땡겨요.
지금 햄스트링을 한번 이제 수축을 시켜봤어요. 근데 뻐근하거나 통증이 나타나는 걸 봤을 때 햄스트링이 많이 지금 경직돼 있습니다. 아까 햄스트링이 이제 많이 경직돼 있는 걸 확인했는데, 어, 요거 이제 스트레칭 자가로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려 볼게요. 네, 무릎을 가볍게 이렇게 구부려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이제 오금 쪽에다가 양손을 깍지 껴서 한번 넣어 보실게요. 네, 최대한 무릎에 가깝게, 무릎 관절에 가깝게 최대한 잡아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발목은 최대한 힘을 빼주시고요. 자, 다리에 힘을 줘서 무릎만 천천히 한번 펴보실 거예요. 자, 피시게 되면 이제 다리 전체적으로 아래쪽으로 자꾸 내려가려는 힘이 생기시거든요.
네.
요거를 이제 양손으로 억제를 시켜주고, 자, 무릎 펴게 되면 자, 허벅지 뒤쪽이 굉장히 당기실 겁니다.
예, 타이트합니다.
그죠? 네, 타이트하죠?
네.
그래서 스트레칭 같은 경우에는 한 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유지를 하실 건데, 당겨지는 느낌이 막 뻐근하실 정도로 당기시면 안 되시고 적당히 늘어나는 텐션만 느끼신다면 거기서 자꾸 유지만 하시면 점점 점점 늘어나게 돼 있어요. 햄스트링을 그러면은 폼 롤러 이용해서 한번 이완을 해볼 건데요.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고 이제 폼 롤러를 햄스트링 밑에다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다리를 천천히 내려주시고 왼쪽 다리를 양반 다리를 한번 해주시고 보실게요. 그렇죠. 이렇게 가볍게 올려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약간 다리에 힘을 주셔서 무릎을 살짝 펴주세요. 그러면서 엉덩이 살짝 들어서 자, 그대로 살짝 아래쪽으로 밀어주시고 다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조금 디테일을 넣자면 발목을 약간 안쪽으로 돌리시게 되면 내측이 이제 이완이 되시는 거고요. 약간 외측으로 돌리게 되면 바깥쪽이 이제 이완이 되시는 거니까 발목을 이제 위치를 바꿔가면서 폼 롤러로 이제 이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장경인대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어, 골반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일어서면은 손을 가볍게 이렇게 피신 상태에서 이렇게 손을 접어주신 다음에 양손을 이렇게 톡톡 치시면 뼈가 딱딱한 게 느껴지시거든요. 요 뼈가 이제 우리가 대퇴골이라고 하는 대전자라고 하는 뼈인데, 여기에서부터 강하게 힘줄이 이제 내려가는 이 힘줄을 장경인대라고 합니다. 요 장경인대.
아, 이, 이 전체를 말하는 거였군요.
그렇죠. 이 장경인대가 여기 올라와서 대전자에서 이제 엉덩이 근육하고 대퇴근막 장근이라고 하는 근육이랑 같이 또 연결이 되시거든요. 장경인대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이 인대가 옆으로 지나간 상태에서 이게 대퇴사두근이랑 달리기를 할 때 서로 이렇게 마찰을 일으킵니다. 마찰을 일으키면서 이 끝부분에서 염증이 발생이 되는 거를 우리가 장경인대 증후군이라고 해요. 그래서 많이 달리시게 되면은 이제 자꾸 이제 마찰이 점점 점점 빈번하게 되면서 이제 힘줄에 염증이 생기시는 거죠.
아,
자, 장경인대 스트레칭을 그러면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굉장히 간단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톡 튀어나온 뼈가 대전자고요. 보통 이게 좀 이렇게 빳빳하게 홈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장경인대예요. 만졌을 때 이렇게 굉장히 질긴 조직이거든요. 이렇게 쭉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무릎을 가볍게 이렇게 양쪽을 구부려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오른쪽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왼쪽 다리를 꽈주세요. 양손은 가볍게 쭉 내려주신 다음에 왼쪽 다리로 오른쪽 다리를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쪽이 지금 이렇게 스트레치 되는 게 보이시죠? 약간 타이트해지는 위치까지 내려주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옆으로 돌아 누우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자, 이쪽 다리는 앞쪽으로 넘겨주신 다음에 밑에 다리는 쭉 펴주세요. 어깨를 이용해서 문질러 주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포인트 부분이 뭐냐면 요, 여기 위치입니다. 여기 들어가는 위치. 다리를 약간 이렇게 구부려서 세워주시고, 자, 요 근육은 약간 앞쪽에 있기 때문에 살짝 앞으로 이렇게 말아주시면 됩니다. 몸을 돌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롤링 하듯이. 그렇죠. 여기 느낌 오세요?
네.
네, 그렇죠. 요거까지 이완하시게 되면 네, 장경인대를 완벽하게 이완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오른쪽 무릎을 이제 조금 구부려서 당겨주시고요. 네. 네, 든 상태에서 양손을 깍지 끼고 오금 밑에다가 넣어서 이제 무릎 관절에 가깝게 고정을 시켜주시고, 네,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고 그냥 펴지도록 살짝 내려주세요. 다리를. 네, 팔꿈치가 가볍게 그냥 펴지게. 자, 그 상태에서 발목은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고요. 무릎을 천천히 그 상태에서 펴주시게 되면 네, 햄스트링이 당겨지시는 게 네, 느껴집니다. 자, 그 상태에서 네, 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유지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양쪽 무릎을 네, 구부려서 당겨주시고요. 자, 오른쪽 다리를 왼쪽 무릎 위에다가 다리 꼬듯이 한번 얹어 볼게요. 자, 오른쪽 다리 방향으로 천천히 옆으로 당겨서 네, 비틀어 주시면 됩니다. 골반을 약간. 네. 자, 왼쪽 허벅지 바깥쪽이 당겨지는 느낌이 되시면 거기에서 삼십 초 정도 유지. 햄스트링 밑에 폼 롤러를 위치를 해준 다음에 자, 왼쪽 다리를 오른쪽 다리 위에 양반다리 올려주신 다음에 자, 무릎을 살짝 피듯이 힘을 줘서 약간 다리를 펴주시고요. 엉덩이를 살짝 지면에서 들어주시면서 그 상태에서 몸 전체적으로 아래 방향, 위 방향으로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그냥 밀어주시는 게 아니고 발목을 조금 안쪽으로 돌리신 상태에서도 위아래로 움직여주시고 바깥쪽으로도 돌린 상태에서 위아래로 움직여 주시게 되면 햄스트링 이제 안쪽, 바깥쪽을 모두 이완하실 수가 있습니다.
햄스트링 아까 이완하셨던 자리에서 자세를 돌아 눕듯이 옆으로 바꿔주시고요. 오른쪽 팔은 팔꿈치가 바닥에 닿으시고 왼손은 네, 손바닥으로 그냥 지지를 해주시고요. 자, 왼쪽 다리를 오른쪽 다리 앞으로 이동시켜 주시고 무릎을 조금 세워주신 다음에 자, 아래쪽에 있는 오른쪽 다리는 무릎을 쭉 펴셔서 네, 살짝 내려오시게 되면 폼 롤러 위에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자, 어깨를 기준으로 해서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자, 위아래로 한번 움직여 볼게요. 그렇죠. 네. 자, 이렇게 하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달리기 하실 때 많이들 붙이시는 무릎 테이핑이고요. 고주파 치료기 같은 경우에는 도자를 가지고 이렇게 근육의 결을 따라서 이렇게 치료를 하고요. 여기가 이제 풀리게 되면 오금부터 해가지고 발목까지 좀 시원해지는 느낌이 나거든요.